스물세 살 신예진, 사회에 가치 있는 일을 꿈꾸며 더 큰 세계로 도약하기 위해 데이지꽃과 함께 새로운 도전을 시작한다.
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짜 오랜만이죠? 우와! 무사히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나는 일 년 동안 사십오 개국 세계 일주를 다녀왔다. 세계 일주를 하며 이룬 버킷리스트를 영상으로 담겠다고 야심차게 말했지만 영상 대부분을 잃어버렸다.
지금은 칠월이고요. <laughs> 여러 여러 시간이 지나서 그동안 잃어버린 영상이랑 사진 이런 것들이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결국 다시 고프로를 사게 되었고 제 삶 속에서의 버킷리스트들이 있기 때문에 영상으로 담아보면 어떨까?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다시 카메라를 켰습니다. 우리 다 함께 <laughs> 음, 저의 여러 가지 버킷리스트들을 앞으로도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세계 일주를 하면서 미국에서 공부하고 싶다는 생각을 줄곧 해왔다. 여행을 마친 뒤 나는 바로 교환학생을 준비했다. 교환학생은 쉽게 말해 해외 대학에서 수업을 들을 수 있는 프로그램이다. 본교 등록금으로 해외 대학에서 수업을 듣기에 상대적으로 적은 비용으로 해외 유학을 경험할 수 있다. 그치만 대체로 물가가 살인적인 미국은 기숙사비와 식비, 보험비, 항공비, 통신비를 비롯해 적당히 지내기 위한 생활비로 천만 원 이상이 드는 건 기본이다. 그러나 길은 어디에나 있는 법. 나는 여행을 마친 뒤 미국 교환학생을 위해 학기 중 틈틈 아르바이트와 인턴, 장학금을 통해 교환학생 비용을 마련했다.
데이지 안녕.
안녕.
나는 데이지에게 데이지.
<laughs> 핑수야 사랑해.
I love you.
무엇보다 내가 스스로 미국 교환학생을 할 수 있던 것은 ISEP 프로그램 덕분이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결과가 나왔습니다. 빠밤. 원래 일 순위로 신청했던 학교는 안 되고 아이셉이라는 프로그램이 됐어요.
ISEP 프로그램은 일반 교환과 달리 등록금뿐만 아니라 기숙사비와 식비까지 본교 기준으로 납부하기 때문이다. 내 본교 기준으로 설명하자면 기숙사비와 식비는 대략 삼백만 원, 등록금은 대략 사백만 원, 비자와 항공편 등 기타 비용을 포함하면 대략 천만 원 정도로 미국 교환학생을 다녀올 수 있다. 그렇기에 기숙사비와 생활비가 비싼 유럽과 미국에서 교환학생을 희망하면 아이셉은 이득이 될 것이다. 그러나 장점 뒤에는 단점도 있다. 다른 교환 프로그램에 비해 지원 과정이 오래 걸리고 여러 학교들은 대부분 처음 듣는 학교가 많다. 학교 배정도 정확한 기준이 없기에 랜덤으로 선정된다.
ISEP 내선? 오늘 다시 신청을 합니다. 날씨라던가 위치 이런 것도 막 고려하면서 엄청 힘들게 하다가 결국 이렇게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원 버튼을 띡 누를 거고 결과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결과는? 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월 이십팔일이고요. 이제 복학을 시작을 해서 굉장히 바쁘게 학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카메라를 킨 이유는 바로바로 디어 예진 학교가 선정이 됐습니다.
굉장히 떨렸는데 버틀러 University로 가게 됐다고 합니다. 사실 버틀러 University는 제 육지망이었었거든요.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어떤 학교인지도 하나도 모르는데 저널리즘 school이 있다고 해가지고 전 정말 처음 봤어요. 인디애나폴리스? 인디애나 이쪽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살짝쿵, 아주 살짝쿵 날씨 좋은 주에 배정이 되길 원했었는데 지금 버틀러에서의 이야기랑 관련 링크된 사람들 막 이렇게 보고 있는데 솔직히 말해 매우 매우 아쉽습니다. 뭐 어쩌겠어요. 나의 잘못인걸. 내가 넣은 거긴 하니까. 하지만 저는 어딜 가서나 잘할 거고 제가 가서 어떤 활동을 하냐에 따라 다른 거니까 그것이 깡 시골이더라도 사실 전 어딜 가서나 너무 재밌게 잘 보낼 수 있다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모쪼록 잘 해보겠습니다. 수업 들을 거, 비자 문제 여러 가지를 한번 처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환학생을 위한 준비를 하면서 동시에 나의 새로운 Daisy 리스트, 교환학생 버킷리스트를 틈틈이 작성했다.
짠! 이 아름다운 가을 날씨. 저는 드디어 비자를 받았습니다. 다행히 합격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새 미국 출국날이 다가왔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교환학생을 갈 짐을 싸고 있는데요. 비행은 저녁이긴 한데 이제 곧 엄마가 와가지고 공항에서 작별 인사를 하기로 했어요. 근데 이십 분 뒤에 오시는데 <laughs> 이것은 과연 아! 몇 시간 뒤면은 그렇게나 꿈꾸고 꿈꾸던 뉴욕에 가게 된다는 게 믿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정리를 해야 돼요. 화이팅! 자, 저는 이제 만발의 준비를 마치고 뉴욕으로 향합니다. 그렇다면 가볼까요? 오, 짠! <laughs> 저는 이제 떠납니다. 엄마가 마지막으로 배웅을 와줬어요. 안녕. 몇 시간 뒤면은 미국으로 가는 공항에 오릅니다. 너무 설레요. 소감이 어떠세요?
슬프진 않아요.
<laughs>
무탈하게 잘 다녀오기만 바랄 뿐이에요.
맞아요. 교환에서 무엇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가장 중요한 건 지식과 경험. 얻는 게 있으면 건강한 생활하고 오는 거 바라는 것뿐입니다.
어, 열심히 지식과 경험과 건강을 챙겨서 다녀오겠습니다.
이성적 판단, 논리적인 사고력 배우고 그래야지 똑똑한데 그걸 이기는 게 나이가 들어서 감성인 것 같아요. 부를 다 이루고 뭘 다 이뤄도 내가 감성을 나눌 수 없는 사람 하나 없으면 그게 의미가 없어. 똑똑한 것만 있으면 메말라져.
음,
결과가 좋으면 과정이 힘들어도 다 좋다. 그런 거였는데 이 여정도 중요한 것 같아. 너가 지금 뭐 하나의 여정이거든. 이걸 소중한 거야. 행복하게 잘 지내다 와. 알았지?
그렇게.
안녕.
<laughs> 짠! 저는 그렇게 무사히 탑승 수속만을 앞두고 있는데요. 작년 일 년 안에서의 세계 여행 이후에 오랜만에 다시 또 해외에서 오랫동안 있게 되는 거고, 저의 또 다른 버킷리스트들을 이번에는 무조건 영상으로 꼭꼭꼭 담고 싶은 마음에 영상으로 남길 생각이나, 그리고 여행이랑 교환학생은 또 다르잖아요. 교환학생을 통해서 얻어가는 새로운 경험들, 가슴이 콩닥콩닥. 우선 첫 번째로 크리스마스 하면 무엇이죠? 그렇죠. 바로 캐롤이 팡팡팡 울려 터지고 길거리를 걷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싸해지는 바로 그 거리, 뉴욕입니다. 저는 일단 첫 번째로 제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가 뉴욕에서 크리스마스를 보내는 게 제 꿈이었어요. 교환학생을 인디애나로 가게 됐지만 이전에 뉴욕에 들렸다가 그다음에 시카고, 이곳을 여행하면서 제 버킷리스트들을 함께 같이 이뤄내는 과정들을 보겠습니다. 이것을 위한 데이지가 짜란! Daisy 꽃과 함께 저의 새로운 버킷리스트들을 같이 해나가 봅시다. 안녕!
비행기는 캐나다 토론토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일정 변경으로 인해 저는 오늘 미국으로 환승하시는 승객분들께서는 내일 비행으로 재예약이 되었다고 합니다. 대단히 감사.
짜잔! 아, 다시 찾았고요. 원래 계획은 계획대로 되지 않는 게 가장 재밌는 법이잖아요. 왔는데 직원이 아무도 없네요. 아, <laughs> 괜찮습니다. 원래 이렇게 <laughs> 예측 불가한 크리스마스 이브를 보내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laughs> 일단은 다른 오피스가 있다고 해가지고.
You the meal voucher?
Uh, and transportation too.
You want the hotel, right? Yeah, yeah, everything will be sent to your email.
Yeah. 여러분, 저는 호텔 바우처를 받았고요. 어, 나름 꽤나 젠틀하게 끝나는데요? <laughs> 귀엽다. 와, 호텔 픽업 서비스가 있어요. 신기 신기. 캐나다에 오게 될 줄은 정말 예상치도 못했는데 사람들이 영어로 대화하고 있는 게 너무 신기해요. 원래 인생은 알 수 없는 법. 와, finally! 마침내 도착했습니다. 아, 아, 캐나다다. 열한 시 삼십 분이고 저는 삼십 분 뒤에 크리스마스를 맞습니다. 야호! 원래 지금이면은 뉴욕에 도착해 있을 텐데 머리도 안 감은 이 굉장히 꼬질꼬질한 이 내일 아침에 뉴욕행 비행기를 타고 갑니다. 그래서 세 시간 정도만 호텔에서 조금 쉬고 이동을 할 것 같아요. 정말 예상치 못했지만 이 사건을 통해서 호텔 서비스도 처음 이용해보고 공항에 호텔 픽업 오는 것도 처음 타고 역시 굉장히 편하네요. 자본의 힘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후, 짠! 머리를 방금 다 감고 나왔는데요. 뽀송뽀송해진 채로 빠바밤! 저의 크리스마스를 어떻게 보낼 건지에 대해서 계획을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크리스마스에서 맞는 첫 캐나다. 어게인 다시 공항에 왔습니다. 지금 새벽 네 시고요. 굉장히 피곤한데 <laughs> 나의 첫 번째 크리스마스 식사. 야호!
For factory because I want my plan is to make like soap.
아프리카에서 비누 회사를 한다고 합니다.
Uh, like in Uganda, you see, we say Kabaka.
아,
Then we call me king. You see my name.
So you quit everything in Canada and come back to Congo?
Yeah, yeah. I said no, no, no. <laughs> It's just like to give you like a power, but the power is not money. To have money, not power.
You say your dream is to spread yourself everywhere around the world.
Yes, that is my
I
와.
can take money away. How you can found him? Work with him, the business, and.
진짜 크다. 도시가 추워 보여요. 눈이 가득해서 일단. 근데 너무 선명해요. 저기 반짝반짝거리는 빌딩들도 있고 이들이 불로 세워놓은 듯이.
나는 세계 일주를 다녀온 뒤 진로 방향성에 깊이 고민했다. 하고 싶은 일은 많기에 결국 내가 하고 싶은 뜻을 품는 게 중요했다. 그 뜻에 확신을 갖기 위해 교환학생을 다짐했다. 이번 버킷리스트를 다 이룰 거라 생각하진 않지만 교환학생 버킷리스트를 하며 사회에 가치 있는 사람, 성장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 성장에 대한 욕망이 안주에 대한 욕구를 뛰어넘었다. 그렇게 북아메리카에서의 새로운 도전들이 시작된다.